뭐야 이게?
나도 모르겠어. I don't know. 뭐야 이게? What is this? What the fuck? 파쿠르 소리가 안 들려. 어, 뭐야? <laughs> 아니 미친. 어? 뭐야?
혹시 뭐야 이거? 아니, 왜?
어떻게 하는 거라고? 하는 법. 어, 나온다 나온다. 거리와 상관없이 쓸 수 있다고? 뭐야? 그것도 필요 없어? 어, 뭐야? 아니 미친.
아니 원래 이게 창문 넘어갈 때 살짝 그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떨어질 때 맞춰서 뛰어야 되잖아.
어. 야, 클랜 훈련장 파 얼른.
<laughs>
이거 뭐냐 이게?
아니 어처구니가 없네. 이거 뭐냐 이거?
우리 첫 번째 방으로 들어와. 더미야.
왜 불렀어?
더미야, 너 airwalk moving 봤냐?
야,
뭐 배그? 그게 뭔데?
야, 못 봤냐? 못 봤으면 빨리 내 방송 켜라.
야, 신세카이야 신세카이 이거는.
옛날에 CC moving, Z moving 보는 거 같아.
뭔데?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그 옛날에 C하고 스페이스 같이 눌러가지고 슈퍼점프 하는 거 기억해?
어, 기억나지?
근데 그거 하는데 사운드가 안 나.
이거 초전도체 슈퍼점프.
어?
지금 한국에서 발견돼서 초전도체 슈퍼점프.
뭐? 그게 뭔데?
아이, 내 방송 봐 얼른. 지금 너 깜짝 놀란다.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laughs>
뭐야 저게?
근데 이게 지금 웃기기만 하지. 근데 개쩌는 거 보여줌.
<laughs> 뭔데? 또 있어?
봐, 뭐야?
오, 뭐야? 우와!
말도 안 된다니까 지금. 저 봐.
돌아서 그렇지 안 돌고 그냥 할 수 있어.
쟤 슈점인데 소리가 안 나고 스무스하게 넘어가.
어? 어?
돌리는 건 그냥 보여주기고 진짜는 저거임.
뭐시여 저게?
야, 너랑 같은 노스셔. 이분은 크로노스.
<laughs> 아, 노스셔.
같은 노스셔. 같은 북쪽 사람이셔.
아, 노스팸이네.
어.
어! 됨!
뭐야, 오겠어.
나 봐.
오겠는데.
봐!
뭐야, 오겠어!
<laughs> 아니, 뭐야?
잠깐만. C하고 B하고 스페이스 2 세 개 눌렀어?
아니야. 스페이스바랑 B야. 근데 진짜 0.01초 스페이스가 빨라야 돼. 봐봐. 점프 B. 이런 느낌임. 점프 B.
아, B도 않는 키 설정을 했나?
B를 않는 설정을 했는데? 단발 빼.
아, 잠깐만.
일단 빼, 일단 빼. 지금은 그건 나중에 설정한다 쳐. 어, 됐다 또.
어, 됐다!
너 됐다, 너도 됐다. 어, 됐다. <laughs> 하이야.
아니 이게 하야, 아니 하야 안 하고 싶은데 이게 나도 모르게 나와 하야가.
소림사냐고. <laughs>
<laughs>
소림사냐고 여기.
아니 나도 모르게 나와 이게 하야가.
<laughs>
하이야를 해야만 해.
하야.
근데 이게 진짜 마교인데? 암만 생각해도 마교인데 이건.
아니 이거는 패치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무조건 한 달 이내로 패치지 이거는.
이거 별로.
에라 모르겠다. 자 가자. 하이야. 아이 다시 제발 제발. 하이야. 왜 안 돼 이거?
하이야! 아.
근데 난 솔직히 더 재밌는 게 뭔지 알아. 하러 가자. 커스텀. 허들 점프 어떤데? 우리끼리 하자고. 허들 점프 한번 조지자고.
나쁘지 않을지.
어차피 거기 트랙이 한 3명 살 수 있나? 사람이 필요가 없어. 우리끼리 하면 돼.
신검 hi.
신검 hi.
야, 이거 개사기야.
이거
말 안 돼.
자, 배틀그라운드 하이야 인비테이셔널 개인전 허들전입니다. 허들전.
자, 서로 각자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 모습이죠.
네, 1번 레인에 러시아에서 온 용병 헤바롭스키.
그러니까 뿔리야.
2번 레인에 지리산에서 온 곰, 신곰.
복싱으로 유명한 선수죠.
오.
3번 레일에 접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리발 신고 왔어요 지금.
제발.
<laughs> 뭐 하는 거죠 이게 지금?
<laughs> 제발.
제발.
<laughs>
개운빨이 제발. 네, 마지막 4번 레일.
같이 찍어야지.
자메이카에서 온
통다리. <laughs>
미르다요. 준비 완료. I'm ready.
밀다요.
그러니까
자, 선수들 준비됐습니까?
준비 완료.
네, 준비됐습니다.
완료.
자, 그러면 경기 준비.
네!
아, 러리야, 러리야.
자, 빠르게 진화 헤마틸 선수 그들을 따라가는 신곰.
오케이. 아!
아, 김블루 걸렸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김블루. 아, 미르다요. 아, 이거 미르다요. 격차가 멀죠. 신곰, 신곰합니다. 신곰.
안돼, 제발.
아, 신곰 거리가 안 돼요. 신곰 점프.
꺼져, 꺼져.
아, 넘어갔고.
길 막지 마.
아, 신곰 되게 침착하게 지금 하나하나 넘어가고
아, 왜 안 되는 거야?
꺼져, 꺼져, 꺼져,
이거 왜 안
있어요 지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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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돼? 이거 왜 안 돼?
이거 왜
꺼져, 꺼져.
자, 그 뒤를 따라서 이제 미르다요.
안 돼?
왜?
미르다요.
아니!
아, 또 걸렸고.
아,
꺼져, 꺼져.
아, 현재 선두 신곰과 거리가 많이 벌어집니다 지금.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왜 안 돼?
아, 하지만 신곰 지금 못 넘어가요 지금.
하이야, 하이야,
넘어갔고. <laughs> 뒤에.
하이야,
신곰 굉장히 빠른 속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이야, 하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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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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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신곰 좀 있으면 골인지죠.
왜 안 돼?
자, 신곰 단 두 개.
캐릭터가.
하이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신곰 단 두 개. 따라잡혀요.
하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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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안돼, 안돼, 하이야,
따라잡혀요. 아, 신곰 넘어요. 신곰. 신곰 넘어요. 신곰. 아, 못 넘어요.
하이야, 안돼,
아, 신곰 넘었어요. 아이고, 신곰.
안 돼! 왜 안 되는 거야?
<laughs>
하이야, 제발, 하이야.
자, 그 뒤에 이어서 김블루 신곰의 6번 try한 그 구간이에요. 마의 구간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했는데?
아, 왜 안 돼?
<laughs> 신곰이
갑자기 아까 존나 잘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건데?
6번 try한 마의 구간이에요.
아!
아, 넘었고.
아니, 이거 어떻게 넘겼니?
자, 그 뒤에 이제 자메이카 종다리 미르다요.
지드!
오케이.
자, 침착하게 뒤에 헤마틸 선수 왔어요.
이지.
헤바로스키 거의 다 떨어졌어요 지금. <laughs> 지금은 페어플레이 갖다 버리고 지금 주먹질로 지금.
하이야.
주먹질을.
자, 서로 마의 구간. 아, 헤마틸 선수.
오! 안 돼!
와!
아!
아, 게임 개 못하네 진짜.
<laughs> 주먹질하다가
이걸 주먹질을
No! 아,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경마로 하면은 개잘 될 듯. 이거 트위치였으면 이걸로 포인트도 받겠다, 님들아. 진짜.
진짜로. <laughs>
진짜. 붉은 진실을 내가 이제 공개할 때가 됐어.
뭔데?
붉은 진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페이스바만 눌러도 넘어가신다는 사실.
뭐?
<laughs>
이런 미친 씨.
뭐?
아 진짜?
저도 넘으면서 알았습니다.
뭐?
마지막에 갑자기 역전할 때 보니까 그냥 점프해도
뭐야, 실화야?
뭐?
되더라고.
뭐?
뭐?
<laughs>
뭐?
<laughs> 아니, 뭐?
뭐야 이거 진짜 되네?
뭐?
하지만 여러분, 그건 알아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 왜 똥꼬샤를 한 거죠?
그래도 재밌었잖아, 한잔해.
아무튼 웃겼잖아요.
하지만 웃겼잖아.
재밌었잖아, 한잔해.
자, 수고했습니다 다들.
The end, the end.
다들 죽어.
아, 재밌었습니다.
The
내가
아유, 신검.
end.
받쳐줄게.